얘들아, 안녕? 나는 꿈나라 동화를 들려주는 레미야. 레미와 함께 꿈나라로 이제 떠날 시간이야. 친구들이 잠들 때까지 레미가 재미있는 동화를 들려줄게. 오늘은 벌거벗은 임금님을 들려줄게. 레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꿈나라로 가보자. 벌거벗은 임금님. 옛날 옛날에 옷을 몹시 좋아하는 임금님이 있었단다. 임금님은 특히 새 옷을 아주 좋아했어. 나라 안팎 곳곳에서 여러 벌의 옷을 사 모았지. 하루에도 몇 번씩 임금님은 옷을 갈아입었어. 임금님이 옷을 좋아한다는 소문은 여기저기 널리 퍼졌지. 어느 날에는 처음 보는 사람 두 명이 임금님께 찾아왔어. 그들은 이 세상에서 오직 하나뿐인 옷감을 만들 수 있는 재봉사라고 자신들을 소개했지. 그 옷감은 바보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아주 신비한 옷감이라고 했어. 임금님은 그런 특별한 옷감으로 옷을 만들면 엄청나게 멋진 옷이 만들어질 거라 생각했지. 당장 그 옷감으로 자신에게 맞는 옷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 재봉사들은 옷을 만들 베틀과 장소 그리고 계약금을 달라고 했어. 임금님은 아무 의심도 없이 다 해주겠다고 말했지. 두 명의 재봉사는 당장 일을 시작했단다. 하지만 베틀 위에는 아무것도 놓여있지 않았어. 그들은 거짓말쟁이였거든. 바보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신비한 옷감 같은 건 처음부터 있지도 않았어. 하지만 그들은 덜컥덜컥 베틀을 움직이며 열심히 일하는 척했어. 며칠 뒤 임금님은 옷감이 얼마나 만들어졌을지 궁금해졌어. 바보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옷감이란 게 어떤 건지 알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지. 임금님은 오랫동안 신하로 지낸 나이 많은 신하에게 옷감이 어떤지 보고 오라고 했어.
일도 아주 잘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니 당연히 신비한 옷감도 잘 볼 거라 여겼지. 재봉사들이 일하는 방에 간 나이 많은 신하는 깜짝 놀랐어. 신비한 옷감은커녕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야. 나이 많은 신하는 두 눈을 크게 뜨고 다시 살펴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 두 명의 재봉사는 신하에게 속으로 웃으며 가까이 와서 보라고 말했어.
이 아름다운 옷감을 보십시오. 이런 색깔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떠십니까? 무늬도 정말 아름답지요?
나이 많은 신하는 땀을 뻘뻘 흘리며 생각했지.
옷감이 보이지 않다니 내가 바보란 말인가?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데 옷감이 보이지 않는다고 임금님께 말할 수는 없어. 내가 바보라고 말하는 거잖아.
고민에 빠진 나이 많은 신하에게 두 재봉사가 물었어. 왜 아무 말도 하지 않느냐고 말이야. 그제야 나이 많은 신하는 정말 아름다운 옷감이라고 능청스럽게 거짓말을 했지. 재봉사들도 킬킬 웃으며 나이 많은 신하가 보는 눈이 아주 좋다며 맞장구를 쳤어. 나이 많은 신하는 임금님께 달려가 말했지. 지금까지 살면서 본 옷감 중에 그렇게 아름다운 것을 본 적이 없다고 거짓말을 한 거야. 임금님도 보시면 마음에 쏙 드실 거라고 덧붙이기까지 했어. 임금님은 그 말에 매우 기뻐했단다. 며칠 뒤 임금님은 또 다른 신하에게 옷을 얼마나 만들었는지 보고 오라고 했어. 이번에는 아주 젊은 신하를 시켰지. 임금님의 명령을 받은 젊은 신하도 옷을 만드는 걸 보고 당황할 수밖에 없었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야. 하지만 바보에게는 보이지 않는 옷감이라는 말에 젊은 신하도 옷감이 보이는 척 거짓말을 했지. 당황한 젊은 신하에게 한 명의 재봉사가 옷감을 들고 있는 시늉을 하며 다가왔어. 재봉사는 못된 웃음을 지으며 젊은 신하에게 한번 옷감을 만져보라고 권유했지. 젊은 신하는 옷감을 만지는 척하며 정말 부드럽고 가벼운 옷감이라고 칭찬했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보이는 척하며 거짓말을 한 거야. 재봉사들은 깔깔깔 웃으며 이제 이 옷감을 임금님께도 보여주라고 했어. 젊은 신하는 당황했어. 하지만 이미 옷감이 보인다고 거짓말을 한 터라 재봉사가 주는 옷감을 받는 척했지. 당연히 옷감의 무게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 그래도 무언가를 드는 척 천천히 걸어 임금님 앞으로 옷감을 가져가는 시늉을 했단다. 그리고는 임금님께 이 근사한 옷감을 한번 보시라고 말했어. 임금님은 젊은 신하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 임금님 눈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거든. 임금님은 자신이 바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지. 나이 많은 신하와 젊은 신하의 눈에는 보이는 옷감이 자신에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에 임금님은 큰 충격을 받아 당황했지만 그렇다고 신하들 앞에서 옷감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었어. 임금님은 껄껄껄 웃음을 터뜨리며 정말 훌륭한 옷감이라고 했지. 듣던 대로 아주 근사하고 마음에 쏙 든다고 칭찬했어. 임금님은 만족한 듯 고개를 끄덕이며 옷감을 바라보는 척했지. 그러자 임금님 주변의 신하들도 임금님을 따라 완벽한 옷감이라며 칭찬을 했어. 모두들 바보 취급을 받기 싫어 거짓말을 했던 거야. 신비한 옷감으로 만든 옷에 대한 소문은 곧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어. 사람들은 모이면 임금님의 옷 이야기를 했지.
소문 들었어? 임금님이 아주 신기한 옷감의 옷을 입으신대. 바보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옷감이라나? 며칠 있으면 시작할 거리 행진에서 임금님이 입고 나오신대. 아휴, 너무너무 궁금해.
사람들은 임금님의 새 옷을 구경할 날을 손꼽아 기다렸단다. 마침내 거리 행진이 시작되는 전날 밤이 됐어. 두 명의 재봉사들은 밤새도록 옷을 지었지. 아니, 옷을 만드는 시늉을 했어. 긴 자로 옷감을 재는 척하기도 하고, 공중에서 큰 가위로 자르는 시늉도 하고, 실도 없는 바늘로 옷감을 꿰매는 흉내도 냈지. 그리고 날이 밝자 옷을 든 것처럼 한쪽 팔을 높이 들고 임금님한테 가서 보였어.
거미줄같이 가벼운 옷이 완성되었다고 했지. 이제 옷을 벗고 새 옷을 입어보라고 말했어. 그러자 임금님이 옷을 몽땅 벗었어. 재봉사들은 능청스럽게 임금님의 팔과 다리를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옷을 입히는 시늉을 했지. 임금님의 몸을 잡고 뒤에 끌리는 옷자락을 단단히 매는 척도 했단다. 임금님은 거울에 이쪽 저쪽 몸을 비춰보며 신하들에게 잘 어울리는지 물었어. 정말 이상한 일이지? 신하들은 너도 나도 옷이 잘 어울린다며 호들갑을 떨었어. 그러자 임금님도 흐뭇하게 웃었지. 드디어 임금님이 궁궐 밖으로 행진을 시작했어. 어휴, 부끄럽게도 벌거벗은 채로 거리를 걷기 시작한 거야. 길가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너무 아름다운 옷이라며 외쳤단다. 사실 그들도 임금님의 새 옷은 보이지 않았지만 바보 소리를 들을까봐 서로서로 거짓말을 한 것이었지. 벌거벗은 임금님은 새 옷이 많은 칭찬을 듣자 우쭐해졌어. 그때였어. 한 어린아이가 큰 소리로 말했지. <laughs> 저게 뭐야? 임금님이 아무것도 입지 않았잖아? 아유, 부끄러워. 그 순간 사방이 조용해졌어. 잠시 뒤 사람들이 수군대기 시작했지. 아이의 말이 맞다며 맞장구를 치는 말이었어. 그제야 사람들은 깔깔깔 웃으며 임금님이 아무것도 안 입었다며 놀리기 시작했지. 벌거벗은 임금님을 좀 보라며 모두들 웃음바다에 빠진 것처럼 웃었단다. 그제야 벌거벗은 임금님의 얼굴이 새빨개졌어. 서둘러 궁에 돌아온 임금님은 두 재봉사를 찾았지만 거짓말쟁이 재봉사들은 이미 도망친 후였지. 임금님은 한숨을 푹 내쉬며 거울 앞에서 벌거벗은 자신의 모습을 보았어. 그제야 임금님은 여태껏 다른 사람의 말에만 신경 쓰고 겉멋만 부리며 살았다고 후회를 했어. 큰 깨달음을 얻은 임금님은 그 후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쫓아 겉모습만 치장하는 임금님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도 아름답게 가꾸는 임금님이 되었지. 온 나라와 백성들을 두루두루 살피는 훌륭한 임금님이 된 거야. 그 뒤로 임금님은 백성들의 존경을 두루두루 받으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해.